3만 원을 썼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만 원이 되는 마술은 알아도.
이 생고기 보이시나요?
네, 안녕하세요. 최신혁입니다. 현재 지금 문앤트리에서 활동 중이고요. 마술 공연도 하고 강의도 하고 정말 다양한 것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공연 보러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유튜브 하고 있습니다. 최신혁이에요.
네, 최신혁의 최신혁. 안녕하세요. 매직캣 커뮤니케이션이라는 마술 엔터테인먼트 회사 master magician으로 활동하고 있는 이명준 마술사입니다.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마술같은 하루라는 채널에서 명준몬이라는 닉네임으로 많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무 물건이나 드렸을 때 마술이 가능한가 영상이 있는데 혹시 보셨나요?
네, 봤습니다.
네, 재밌게 봤어요.
생닭. 생닭 봤습니다.
생닭, 생닭.
생닭.
누구 아이디어예요? <laughs> 생닭 누구 아이디어예요? 생닭.
그래서 오늘도 두 분이 해볼 건데 첫 번째는 탁구공입니다.
탁구공.
네.
우와, 잘한다. 또 해줘, 또 해줘. 잠깐만. 네.
이런 거. 네.
근데 이 공이라는 소재를 많이들 사용하잖아요.
또?
뭐 이렇게 잡아서 없애고 반대쪽 손에 나오기도 하고.
어우.
근데 저는 다르게 한번 해볼게요.
네.
저는 <laughs> 이게 뭐라도 막 꺼내야 돼. 이런 공을 잘 쥐어서 휴지를 잘 잡고 신호를 줘서 휴지가 사라져요.
네. 네.
여기 안으로 들어갔는데 한번 확인해 보시겠어요?
안으로 들어갔다고요?
네, 그래서 <laughs> 네, 이게 아니라 여기 잘 보면은 두 장을 잡았는데 이렇게 잡을게요.
있나? <laughs> 네.
이 부분을 좀 찢어요. 아, 요걸 사용하면 좋겠다.
오. 오!
공이
오!
네, 공이네요.
와. 대박이다.
탁구공. 네.
그러면 전 이렇게 해볼게요. 아, 잘한다.
우리 대결 아니야.
그러면 아, 오케이.
그냥 편하게 하면 돼. 네.
그러면 저는 지금 제가 피디님한테 번호랑 아무거나 적은 이 글을 카톡으로 잠깐 보내드릴게요. 아직 보시면 안 돼요. 이거랑 또 뭐 있을까? 오케이. 20여 개 되는 물건을 아무거나 랜덤으로 지금 보내놓을게요. 이게 보면은 이렇게 다양한 또 숫자가 이렇게 적혀있는 그냥 메모 패드를 준비를 했거든요. 이게 지금 다 다른데 손가락으로 하나만 살짝 위로 들어주세요. 마음에 드세요? 그러면 살짝 저는 안 볼게요. 그대로 숫자만 외워주세요. 보내드린 카톡 한 번만 확인해 봐 주시겠어요? 그 번호에 있는 물건으로 이 탁구공을 바꿔볼게요. 어떤 건지 크게 말씀해 주시겠어요?
달걀이요.
달걀이요?
네.
달걀이요?
네.
그러면 제가 여기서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이 탁구공에다가 그대로 이렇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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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호를 주는 거예요.
호, 호.
이렇게 탁구공이 달걀로 바뀝니다.
이야.
만원권 지폐.
네.
아,
만원권.
감사합니다.
오케이. 사라지는 마술.
예. 아니, 제가 다른 거 다 잘하는데 유일하게 못하는 마술이 돈 마술이에요.
어허.
예. 근데 아까 6만 원이 필요했는데. 그치? 아, 농담이고 연습을 해도 해도 안 되는데 이 마술 할 줄을 모르거든요. 설명만 드릴게요. 그러니까 여러분 들어보세요. 돈이 제가 예전에 연습했던 것이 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만 원으로 하는 마술이 있었어요. 10,000원을 썼어요. 이렇게 10,000원을 썼는데 돈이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만 원이 되는 거예요. 너무 신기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마술을 하고 싶어서 제 스승님이 이제 최현우 마술사님입니다. 이렇게 찾아갔습니다. 선생님, 돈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만 원 중에
10,000원을 썼는데 돈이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만 원이 되는 마술 좀 알려주세요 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사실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선생님께서 그러신 거예요. 신영아, 나는
돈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만 원 중에.
10,000원, 2만 원, 3만 원을 썼는데 돈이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만 원이 되는 마술은 알아도 10,000원을 썼는데 돈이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만 원이 되는 마술은 내가 잘 기억이 나잖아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선생님, 저는요, 에? 돈이 10,000원, 2만 원, 3만 원을 썼는데 돈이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만 원이 되는 마술 알고 싶은 것이 아니라, 에?
와.
10,000원! 딱 10,000원만 썼는데 돈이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만 원이 되는 마술 알고 싶어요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욕심이 없거든요. 그냥 아, 없었네.
그냥 짧게 저는 이것만 할게요. 여기서 그냥 쭉 요 정도, 요런 거 한번, 요런 것만 한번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예. 오.
짧고 굵게. 네.
통삼겹을 가지고 왔습니다.
네.
에? 뭐라고 뭐 갖고 왔다고?
통삼겹을 가지고 왔는데.
아, 생닭도 생닭이었는데 이거 좀 너무한다. <laughs>
와, 근데 삼겹살을 좋아하는데 내가 이걸 이용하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겁나 크다. 아, 이걸 뭐해 이걸로.
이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이거 뜨나? 이거 안 된다, 안 된다. 이거 안 된다.
일단 여기 감독님 세 분께서 한 장씩 카드를 뽑아주실 수 있나요? 한 장, 한 장, 네. 거기다 사인해 주세요, 사인. <laughs> 근데 이게 세 장을 찾는 건 더 어렵습니다. 그죠? 세 장을 찾는 건 더 어려워요.
킹받게 생기지 않으세요? 아니 이게 그러니까 너무 져서 뭘 할
이 기름이 너무 져서 이게 뭐 할 거냐면 이걸로 세계 최초가 될 거예요.
생각하고 있죠.
삼겹살을 패드로 쓰겠습니다.
<laughs>
자, 카드를 <laughs> 쉽지는 않은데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이게 근데 굉장히 좋아요.
아, 이거 찍어도 되나?
여기 보시면 다 굉장히 좋습니다. 카드 한 장 뽑을 건데 조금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아, 그림이 겁나 웃기다.
일단은 좀 섞어가지고 원래 내가 했던 생각했던 그림이 있는데 하나는 이 기름이 너무 많이 져서 될지 모르겠어요.
아, 나 눈물 나.
첫 번째 카드.
잠깐만.
붙일게요. 이거 하면 되죠? 첫 번째 제가 무작위로 받은 카드는 퀸 스페이드. 누가 뽑으신 거죠?
누구 거예요?
본인 사인 맞나요? 사인 맞아요? 두 번째 가볼게요. 두 번째 가볼게요. 두 번째는
형 카드에 기름 꼈어요. 어떻게?
괜찮아, 괜찮아. 이러려고 부른 거지 뭐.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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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이 삼겹살의 기운을 받아서 그 카드가 맨 위로 올라옵니다. 잠깐만요. 한 번만 더 섞어볼게요.
<laughs> 잘 된다 근데.
찰지고 좋은데요? 그 뽑으신 카드가 사인이 안 돼 있네요. 삼크로바. 괜찮아요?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돼지 기운을 받아볼게요. 기운을 줘!
돼지에게는 받아.
기운을 줘! 돼지의 기운을 줘! 그러면 삼크로바가 놀랍게도 뽑으신 4하트 사인한 카드로 변합니다.
오.
4하트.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마지막은!
빠!
치면은
와, 10다이아몬드.
통화되는
아, 정말.
삼겹살 마술 이었습니다.
아, 오케이.
네.
아, 이것만 있어요? 뭐, 이렇게, 얘랑 어울리는 거 뭐 없어요? 뭐,
네, 저희가 삼겹살과 어울리는 것들 준비를 네, 쌈장이랑
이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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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laughs> 네. 이렇게도 한번 해보는데, 더러워진 김에 좀만 도와주세요.
네, 그래요, 그래요.
일단은, 이런 거 말고, 이걸 소금 좀 이렇게 해놓고, 열을 조금만. 좀만 더 열을 좀 할게요. 했거든요. 오케이. 여기 한 조각만 여기 올려놔 주실래요? 소금 좀만 뿌리고, 조금만.
좀 뿌릴게요.
네. 됐고, 고기 하나만 여기다 올려주세요. 이 생고기 보이시나요?
네.
보이시죠? 요것만 해볼게요. <laughs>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너무 짠가? 너무
잠깐만요.
오, 연기가.
<laughs> 이런 거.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맛있겠다. 이걸 하나만, 쌈장만 하나만.
했으니까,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원래 이렇게 먹어요.
네.
감사합니다.
조금 짜지?
너무 맛있어.
어떠셨어요, 두 분? 괜찮으셨나요?
<laughs>
정말 색다른 경험이었고 통삼겹이 <laughs> 잊을 수 없을 것 같네요. 네.
우리밖에 안 해보지 않았을까요? 생닭이어서 사실 좀 비슷한 걸로 구상을 하고 나도 뭘 넣을 수 있는 뭘 준비해 갈까 그랬는데 이게 올 줄 몰랐어.
그러니까 그것도 이렇게 두껍게 뭐 이렇게 잘라 통삼겹. 그래서 네, 재밌었습니다. 네.
저도 너무 너무 특별한 경험이었어요. 예.
네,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전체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